이십 대 남자들이 왜 이재명을 싫어하냐고요? 간단합니다. 공정이란 말 하면서도 실제로는 공정하게 안 느껴졌기 때문이에요. 조국 사태, 여성가산점, 병역 관련 이중잣대, 우리는 그때부터 이 정권은 우리 편 아니다라고 느꼈고 이재명도 딱히 다르지 않았어요. 수혜를 못 받는데 불이익은 받다는 게 우리 입장이에요.
아니, 그럼 이재명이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? 청년 기본소득, 무상교통, 반값, 임대주택. 정책으로만 보면 오히려 청년들한테 가장 현실적인 대안 낸 사람이 이재명이에요. 근데 몇몇 발언 잘라서 무슨 남성 혐오니 뭐니 몰아가면서 정책 다 묻어버리는 건 솔직히 너무하지 않나요?
정책이 중요한 건 맞는데 그 전에 말이 너무 컸어요. 청년 일자리 얘기하면서 청년 여성에게 기회를 줘야 한다는 식의 발언. 그거 들을 때마다 우리를 그냥 숫자로밖에 안 본다는 생각 들었어요. 아무리 좋은 공약 내놔도 그 사람 생각이 우리를 편가르기 대상으로 본다라고 느껴지면은 신뢰가 안 생겨요.
그건 너무 감정적인 해석 아닌가요? 정치인이 여성말 한 번 꺼냈다고 남성 역차별이라고 몰아붙이면 정치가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죠. 그리고 솔직히 이재명은 이대남만이 아니라 전 계층한테 다 신경 쓰는 스타일이에요. 그걸 왜 자꾸 성대결 프레임으로 몰아가는지 모르겠어요.
그건 말이죠. 정치가 감정에서 출발한다는 걸 모르는 말이에요. 이십 대 남자들 진짜 힘들어요. 일자리 없고 군대 갔다 와도 불이익이고 여성 가산점, 취업 차별 이런 게 현실인데 이걸 감정적이다라고 치부해버리면은 그 정치인은 끝입니다. 우린 이재명을 믿을 수가 없어요. 너무 여러 번 무시당했거든요.
근데 이준석은 왜 그렇게 좋아하죠? 그 사람은 오히려 여성 혐오성 발언으로 논란 많았잖아요. 이십 대 남성들이 이재명 싫어하면서 이준석한테 열광하는 건 오히려 감정적으로 휘둘리는 거 아닌가요? 진짜로 자신들을 위한 정책이 뭔지는 잘 안 보고요.
이준석이 완벽해서가 아니에요. 우리를 대변해주는 유일한 존재처럼 보였기 때문이죠. 기성 정치인들 다 외면할 때 그나마 우리 얘기를 해준 게 이준석이었고 이재명은 우리한테 늘 차가웠어요. 그 온도의 차이, 그게 지지율로 나타나는 거예요.
그건 너무 단편적인 시선이에요. 정치는 감정도 중요하지만 결국 삶을 바꾸는 건 정책이에요. 말 잘한다고, 유튜브에서 떠든다고 삶이 바뀌나요? 이재명은 적어도 실행력이 있었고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살 길을 주려 했어요. 그걸 너무 과소평가하죠.
근데 결과적으로 청년 남성들 삶은 안 바뀌었잖아요. 우린 무시당했다는 기억만 남아있고 정책은 공허하게만 들렸어요. 말도 안 통하고 태도도 안 좋고 우리를 지지층으로 생각한 적도 없어 보였어요. 그게 이재명 지지율이 답보 상태인 이유예요.
그렇다면 반대로 묻고 싶어요. 누가 이재명보다 더 청년을 위한 정치를 했죠? 지금 여권 인사들 중에 청년 기본소득이나 복지 강화 외친 사람이 누가 있나요? 결국은 느낌만 보고 정치하니까 진짜 나를 위한 정치는 못 고른다는 거예요. 이재명은 감정보다 현실을 택했을 뿐입니다.